이 이야기는 인형극 내용의 노숙자 내용이다. 아이고, 도와주십시오, 도와주십시오.
아빠 무슨 일 학교 가, 갔다 왔는데.
아, 시민이 한 번, 한 번도, 나 아빠한테 한 푼도 못 줬다.
아, 돈이 하나도 없다고?
아직 한 푼도 못 줬어.
아, 나 아무 짓도 아니지.
그러다 시민이 갑자기 지나가게 말한다. 네, 어, 네, 어? 노숙자들이네? 자, 옛다.
어? 다리다다, 예!
에, 고맙습니다. 꼭 갚을게요. 그러다 또 다른 시민이 지나간다.
나나나나. 어? 아이고, 불쌍해라. 만 원 두 개.
와! 고맙습니다!
아, 아빠, 우리 집 비싼 거 살 수 있겠지?
고맙습니다! 근데 아직 좀 더 모아야 돼요.
아니, 다른 주민이 지나갔다 한다. 아이고, 천 원, 세 개.
우와! 그러다 또 잠깐.
아빠, 나 배고파.
어, 아빠 먹을 거 사올게?
맞다, 왜 돈 많, 음, 많았지?
자, 아빠랑 같이 짜장면 먹, 아, 고기 먹자!
고기밥. 고기 짱짱짱! 좋아.
같이 먹자.
응? 아니, 식탁에서 먹어야지.
응, 맞아.
아빠, 이거 너무 맛있다.
잠시 후.
다 먹었어.
어우, 배불러. 이제 자러 갈까?
응.
자, 자자.
아빠, 저 자장.
그러다 어느 아침. 어우, 잘 잤다, 잘 잤어.
아, 냠냠냠냠.
이거 너무 큰 거니.
<laughs>
그러다 시민이 주머니 중에 한 푼 줬다.
에이.
옛다!
오감.
고맙습니다!
아이, 너무 좋아.
고맙습니다!
그리고 어떤 사람, 아이고, 만 원이 오천 원, 만 원.
우와! 우와!
아빠, 우리 이제 부자야.
아, 근데 백만 원 좀 더 모아야 돼.
아, 진짜 아쉬워라. 아빠는 학교 갔다 올게.
그들은 어떻게 되었을까? 내일 아침 이 부에서 됩니다.
이 편에 시작합니다.